하나, 두 발. 가서 쳤으면 하나, 두 발. 다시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다시 고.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손목 앞으로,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스윙 빨리, 하나, 둘, 치고, 둘, 셋. 절로 가면 잘못 치신 거. 여기로 가야 돼요. 다시 고. 하나, 둘, 치고, 둘, 셋. 하나, 둘, 치고, 둘, 셋. 중심 앞으로 빨리 당기세요. 치고, 둘, 셋. 라켓 다시 잡으세요. 네, 네, 그렇게. 다시 고. 시작. 하나, 둘, 치고, 둘, 셋. 손목 앞으로. 하나, 둘, 치고, 둘, 셋. 하나, 둘, 치고, 둘, 셋. 두 개 더. 하나, 둘, 치고, 둘, 셋. 하나, 둘, 치고, 둘. 어깨 열고. 또. 하나, 둘. 팔꿈치 어디 있어요? 네, 저 들고 계셔야 돼요. 삼각형. 라켓 어디? 라켓 삼각형 이렇게 잡으세요. 두 개. 들고, 치고, 에이, 스윙 빨리. 또. 점프할 때 스윙! 둘, 셋. 더 빨리 치세요. 저기로 가신 거 잘못 치신 거. 이제 이쪽으로 가시는 거 연습. 이렇게 연습하세요. 바꿀게요. 한 번 더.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또 준비. 치고, 점프, 둘, 셋. 중심 들어가세요. 오른발에 치고, 오른발. 하나, 둘, 셋. 이렇게 밀지 말고 때려주기. 치고, 하나, 둘, 셋. 더. 치고, 하나, 둘, 셋. 다리, 다리. 으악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자, 다섯 개. 하나, 빨리 쳐야죠. 치고, 하나, 둘, 둘. 네, 더 빨리 들어와야 돼요. 거기 서 있을 시간 없어요. 하나, 둘, 셋, 둘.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더. 치고, 하나, 둘. 할 수 있어요. 바꿀게요. 자, 준비. 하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나이스. 자, 치고, 하나, 둘, 셋. 라켓. 자, 맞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잡으세요. 자, 놔보세요. 살짝 놔보세요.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엄지 내리고, 엄지 중지, 중지 붙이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팔꿈치 들고 오른손 펴주셔야 돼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오른손 어디 있어요? 오른손. 피고 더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다시 시작. 하나, 둘, 어깨 열고 팔은 고정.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팔은 앞으로 가고 몸은 지금 이렇게 뒤로 빠지잖아요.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라켓 다시 안쪽으로. 그리고 준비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고 삼각형. 삼각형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삼각형 앞으로. 네. 셋. 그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뛰고 무서워. 준비. 다시 시작. 삼각형, 삼각형 만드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점프. 발이랑 같이. 괜찮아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오른손 뛰고. 하나, 둘, 셋. 다시 또. 하나, 둘, 셋. 자, 스윙 빨리. 하나, 둘, 스윙 끝까지. 라켓 다시 삼각형. 자, 삼각형 잡으실 때 라켓 이렇게 되셔야 돼요. 여기 이만큼. 더, 팔 뻗으세요. 이렇게 손길이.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점프. 또 라켓 안쪽. 네, 시작. 하나, 둘, 셋. 삼각형. 하나, 자꾸 이렇게 손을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나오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냥. 네, 다시 발이랑 같이. 오. 하나, 둘, 셋. 발! 발 같이. 발이랑 같이. 두 개 더. 하나, 둘, 손 어디 있어요? 다리 때리지 마시고 공을 때리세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꾸 얘가 오른쪽 어깨 이렇게. 다시 연습하세요. 바꿀게요. 반코트. 수비 이렇게 올리는 거 했잖아요. 이렇게 올리는 거 했잖아요. 이제 드라이브. 이렇게 낮춘 상태에서 드라이브 치실 건데 이렇게 높이시거나 이렇게 세우시지 마시고 얘가 그대로 준비, 준비, 준비. 낮추세요. 네, 저랑 시선 같이. 네, 뒤꿈치 떼세요. 지금 배꼽 위에 있잖아요, 라켓이. 배꼽 앞에. 네, 준비. 여기서 여기 여기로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른발이 옆이 아니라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잡아주세요.
이쪽으로 앞으로 가야 돼.
네, 공 일로 드릴 건데요. 공 이쪽으로 오는데 다리가 이렇게 갈 순 없잖아요.
몸보다 멀리 가도 앞으로 그냥 다리 앞으로.
아니죠, 아니죠. 다리랑 살짝 같이. 다리가 가주셔야죠, 이렇게.
아, 약간 왼쪽으로.
준비. 하나, 아니요, 아니요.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잡아주는 거예요. 이거랑 미는 거랑. 네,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하나, 또 돌리지 마세요. 늦어요. 하나, 네. 지금도 준비하고 있다가 공이 오면 이렇게 일어나시잖아요. 왜 이렇게 배가 왜 나와요? 배가 반응하면 안 되고 라켓이 준비. 얘가 가야죠. 몸은 잡고 있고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배가 열어지잖아요. 깎고.
뱃살이 나와요.
그러니까요. 자, 준비. 다시 낮추고 낮추고 배꼽 앞에. 네. 하나 더. 하나. 지금도 왜 몸 상체 많이 아니고 라켓 헤드만. 준비. 어차피 공은 내 몸쪽으로 오는데 내가 나갈 필요 뭐가 있어요. 뒤꿈치 떼세요. 움직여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리지 말고. 다시. 준비. 준비. 뺐다가 앞으로. 반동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못 치니까 뺐다가 앞으로. 요것만. 돌리지 마세요. 준비, 준비, 배꼽아. 뒤꿈치, 뒤꿈치 움직이셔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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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하나, 오른발. 하나, 제 맞추려고요, 제. 준비. 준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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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뒤로. 하나, 왼손 옆에. 하나, 또 왼손. 하나, 더 잡으세요. 하나, 턱 당겨. 하나, 턱 당겨. 하나, 또 당겨. 하나, 이게 공을 칠 때 일어나시니까 얘가 같이 들어지는 거예요. 이거 잡아줘야죠. 몸이. 자, 10개. 하나, 둘, 짧게. 셋. 쳤으면 일어나시는 거 아니고 쳤으면 바로 준비하셔야 돼요. 치고 준비, 치고 준비, 네. 치고 준비, 치고 또 배 나온다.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짧게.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스매시 빨리 오는 공인데, 강하고 빠르게 오는 공인데 얘를 돌릴 시간이 없어요. 그냥 바로 치셔야 돼요. 바꾸세요. 여기서 반성하세요.
완성이요.
반성하세요. 스윙 연습. 오! 준비.
역시 내 말이 맞지?
자, 시작! 다시.
돌리지 말라고.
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시작! 나 검지손가락 잡기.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점프!
연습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어깨 열고 점프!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오는 공도 안 돌리고 빨리 치면 되니까.
어깨, 둘, 셋, 점프! 오른손 어디 있어요? 오른손 손 가리키기.
옆으로 가 여기 오면 너무
고! 하나, 둘, 셋. 점프! 나이스. 회전하면서 더 팔을 앞으로 뻗어주셔야 돼요. 앞으로. 네, 더.
호구를 안 되면 이게 공이
하나, 더. 팔꿈치 들고 앞으로.
여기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라켓 마지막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안 돼요.
밑에다 봐야 되는데
그치. 기만 거의 기마자세로
세워놔야 돼요. 다시.
더 낮춰야 돼.
하나, 둘, 다리 꼬부지 마시고.
그러니까 지금 네트 아래에서 공을 봐야 되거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깨 열고. 하나, 오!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중심이 자꾸 뒤에가 있으면 안 돼요. 자, 세 개 더 다시. 시작. 하나, 둘, 어깨 열고.
계속 많이 나가야 돼.
손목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더. 하나, 둘, 셋. 네.
지금 계속
하나, 빨리 치세요. 다시 하나, 팔꿈치 펴서 앞으로. 에이, 이러고 아니고 앞으로.
손목만.
다 돌아가야 돼.
아시죠? 할 수 있어요. 반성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준비. 라스트.
형, 저거 형 카페 아니라는데? 아, 그래요? 형 카페 뭔지 몰라요? 아, 아, 그래? 형, 그립이 그죠?
금요일이잖아.
준비.
그거 아니에요.
하나. 그러니까 지금 공이 오잖아. 이렇게 스매시 오면 이렇게 손이 오면 안 되고 준비하고 있다가 헤드가 가야죠. 공은 여기 있잖아요. 공이 이렇게 왔어. 그러면 지금 이렇게 손이 와요. 이게 헤드가 와야죠. 네. 그리고 왼쪽 팔 여기 있으면 맞아요. 팔 때문에 스윙 더 안 나와요. 약간 옆에다 주세요. 옆에. 준비. 하나, 둘, 낮춰! 네. 하나, 낮춰! 배 열지 마세요. 하나, 둘, 하나. 앞에서 치는 건데 앞에서 쳐야죠. 이렇게 공이 여기까지 오기 전에 앞에서 쳐야죠. 다시. 하나, 어디로! 다시 준비. 더 가세요. 옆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발 앞에. 낮추고. 흰색 여기 네트. 일어나지 마세요. 낮추고 있어요. 다 치고 나서 넘어. 하나, 또 일어나면 돼요. 낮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빨리 쳐야죠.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둘, 더, 더, 더. 치고, 낮춰, 낮춰, 또 일어나, 또 일어나. 하나, 둘, 셋, 넷, 낮춰! 다섯, 여섯, 돌리지 말고, 일곱, 헤드 보내, 여덟, 준비. 배꼽. 네, 배꼽 거기 있어요, 배꼽. 여덟, 아홉, 배꼽 위치 안 바뀌잖아요. 열, 준비. 하나, 둘, 준비. 셋, 준비. 넷, 다섯, 여섯, 준비. 배꼽. 배꼽 어디 있어요? 배꼽. 네. 배꼽 여기 있어요? 네, 배꼽. 일곱, 여덟, 낮추고, 네, 낮추고, 낮추고. 여덟. 왜 일어나요? 낮춰, 낮춰. 아홉. 마지막 하나. 네, 손목. 왜 지금도 이게 왜 일어나요? 이렇게. 수영 다니세요?
허리가 아파서 그런가?
익숙하지 않아서, 자세 익숙하지 않아서 여기랑 다리가 조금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자꾸 일어나면 안 돼요. 하는 거 보세요. 모든 공 칠 때 자꾸 이렇게 딱 들어서 치는 게 이게 일어나서 자꾸 쳐서 그래요. 물속에서 약간 이렇게 일어나듯이 낮추고 치셔야 돼요. 이거 수비, 드라이브. 이제 올리시는 거랑 드라이브 배우신 거. 보시고 반성하세요. 바꿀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준비. 자, 아니, 안쪽. 준비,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빨리 치고. 하나, 둘, 좀 더 빨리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고, 오른손 어디 있어요? 오른손. 오른손. 치고, 나이스. 더 직선으로. 둘, 셋. 더 뒤로 가셔야죠. 왼발이. 더 뒤로. 하나, 둘, 셋. 나이스. 다시. 스윙 끝까지. 나이스. 두 개 더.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좋았는데.
감사합니다. 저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오케이. 열고. 안녕하세요. 둘, 셋. 하나, 둘, 셋. 더 왼손 들고, 아니, 오른손 들고, 둘, 셋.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둘, 셋. 나이스. 더 오른손. 하나, 둘, 셋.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뻗어서 가기. 자, 뻗어서 갈 때까지. 하나, 둘, 셋. 네, 더 점프.
초. 하나, 둘.
이런 실수를 하면 짱이 들어가요.
반대 알려드릴게요, 오늘. 다시. 자, 반대 스텝만 오늘. 자, 지금 여기는 왼발부터 하잖아요. 이쪽은 오른발부터.
오케이.
자, 준비.
몇 점이지?
자, 준비. 라켓 여기 손 들고 있잖아요. 자, 왼발.
7. 내가 왼쪽이니까.
아, 오른발.
1.
자, 오른발 딛고 깽깽이 두 번 할 거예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뭐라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맞을 때 하나, 둘 하실 때 깽깽이가 하나, 둘 제자리가 아니라 하나 딛고 둘, 셋 뒤로 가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어디 봐야 돼요? 아, 셋 점프 뛰어요. 셋, 셋 뭐예요? 셋, 셋 뭐예요? 그대로 무슨 발을 들어야 돼요? 오른발을 들으셔야죠. 점프 스윙 어떻게 해요? 다시. 시작. 하나, 빨리 시작. 하나, 둘, 셋, 스탑. 네, 앞에 보기. 스윙. 치고 어디로 가야 되죠? 왼발이. 하나, 둘, 셋. 나이스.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할 때 라켓 잡은 손을 빨리 뒤로 빼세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스윙. 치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더. 하나, 둘, 에이. 딛고 점프. 아, 딛고 깽깽이. 시작. 딛고 둘, 셋, 점프. 맞아요. 라켓 준비 어떻게 하세요? 라켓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아니죠, 아니죠. 하나, 둘, 이렇게 중심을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하나 하시면 둘, 셋, 이렇게 빼셔야 돼요. 다시. 시작. 하나, 오른손 들고 가셔야 돼요. 오른손이 자꾸 밑으로 가니까. 시작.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둘, 딛고 깽깽이 두 번. 손이 많이 가요. 다시 오세요. 딛고 깽깽이. 시작. 오른발, 오른발, 왼발. 몇 발 뛰어요? 하나, 둘, 셋. 세 발 뛰시는데요.
됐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다시. 오른손 잡고 가셔야 돼요. 오른손 어디? 시작. 잡고. 놔주세요. 에이, 아니었잖아요. 잡고. 꾹꾹 잡고. 시작.
나 아닌데?
셋, 점프.
주인아, 나 아닌데?
하나, 둘.
형, 뭐해?
요거는
<laughs>
어?
다음 주에 하시는 거니까 요거는 연습.
이제 1, 2.
이쪽도 더 연습해 오세요.
그러면 동현이랑 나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준비. 뭐야? 됐어. 가야 돼! 또 준비 또!
야, 동현아.
저 가민 회원님이랑 하세요.
어?
가민.
여기!
광민이랑 하라고요, 저?
응, 같이. 저기, 저 어깨 아프신 분!
동현아. 저거 안 끄셨죠?
어디요?
아, 지워야 돼요?